시편 69편 19절부터 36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신 자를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주님을 향하여 눈을 뜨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을 새롭게 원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오직 이 땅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아닌 주님의 나라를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또 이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어제와 오늘의 본문인 이 시편 69편은 이 묵상하면서 저는 이 시의 제목을 붙인다면 인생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어제 말씀인 이 시편 69편의 전반부에서 이 시인은 끝까지 하나님의 끈을 놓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까닭 없이 부당하게 이 총체적인 고난 가운데서 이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있었던 시인은 그 고난에 좌절하고 쓰러지는 모습이 아니라 이 주님 앞에 더 기도와 간구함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위급한 상황 가운데에 놓이게 하신 이유는 이 하나님을 더 갈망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시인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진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이고, 또 그 고난 가운데 찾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히려 크다는 사실을, 또 바로 하나님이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함께 있기 원하시고 또 동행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 어제 전반부의 말씀을 통해 보여준 내용이었습니다. 이 시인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더 찾았습니다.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흔들릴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천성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 이런 사실을 우리 시편 69편 전반부를 통해서 또 알게 하셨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 19절부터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19절부터 21절까지, 또 22절부터 28절까지, 그리고 29절부터 36절까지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단락은 그 고난을 주께서 아신다는 이 신앙의 고백입니다. 또 두 번째 단락은 그 대적자들을 심판해 달라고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락은 찬양입니다. 오늘 69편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이 하나님을 향한 최고의 선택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19절에 보시면 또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에서 쓰인 이 안다라는 단어는 이 구약에서 많이 쓰이는 야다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뜻은 그냥 피상적인 앎이 아니라 깊이 제대로 안다는 의미입니다. 이 자신의 비방과 수치와 이 능욕의 상황을 이 주님이 안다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어떤 상황이나 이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했고 또 근심이 가득하게 했으며 내 상황을 불쌍히 또 긍휼히 여길 자를 도저히 찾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또 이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그 대적자들이 쓸개를 음식물로 주고 또 목마를 때 식초를 마시게 했다고 주님 앞에 호소합니다.
예전에 쓸개즙 그 원액을 한번 혀 끝에 대본 적이 있는데 얼마나 쓰던지 정말 한참을 고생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 갈증이 날 때 이 식초를 마신다는 것도 정말 상상하기 싫을 정도로 고통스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인은 오늘 이 모든 고난의 상황을 주께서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고난의 상황 가운데 처해지면 니들이 내 마음을 알아? 라고 하면서 아무도 내 고통을 모르는 것 같아서 또 스스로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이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아십니다. 모르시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외면한다 생각이 들지만 그러나 아십니다. 그래서 그 주님께만 그 해결책이 있고 주님만이 그 상황을 승리로 이끌어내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인에게 닥쳐진 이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주님께서 아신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들을 우리 주님께서 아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을 보시면 이 시인은 이 대적자들을 주님께서 심판해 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 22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에서 시인은 그 대적자들을 심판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보시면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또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그들의 눈이 보지 못하게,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분노를 그들의 위에, 또 주의 화가 그들에게, 그 노가 그들에게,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주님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또 이 시인의 기도가 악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기도는 사랑에 반대되는 기도가 아니라 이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그 공의로 다스려 달라고 하는 정의로운 기도인 줄 믿습니다. 이 시인은 이 시인이 그들에게 심판하겠다고 원수를 갚겠다고, 시인 스스로가 스스로 심판하겠다고 원수를 갚겠다고 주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심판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으니 그 공의로 그들을 심판해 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억울한 상황으로 인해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도무지 알 수 없는 상황들로 괴로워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바로 그때가 공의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고하고 또 주님의 공의의 심판을 구할 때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발버둥 치는 가운데 이런 상황들이 닥친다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당당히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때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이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이 찬양과 감사함을 드리며 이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이 30절 31절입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뿔과 굽이 있는 황소는 이 뿔과 굽이 상하지 않은 흠없는 소, 그 중에서도 힘이 세서 농사 짓는데 유리해서 더 비싼 소를 의미합니다. 여호와께 최상의 것으로 이 제사를 드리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마 이 구절은 유독 눈에 띄는 이렇게 구절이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소 한 마리 가격이 그래도 뭐 싸다고 하는 이 호주에서도 5,000불 이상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정말 큰 가치가 큰 것이, 이 가치가 큰 것들이 바로 이 흠 없는 이 황소를 드리는 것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시인은 이 흠없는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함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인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예배자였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예배를 알고 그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아픔과 고통 가운데에서도 이 온전한 예배를, 찬양과 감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시인의 기도의 제목은 확실합니다. 나를 건져주소서, 속량하소서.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시인은 다시금 확실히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리니. 그 하나님께서 오늘 35절에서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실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6절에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라고 선포하며 그 회복된 그 시온의 땅에, 구원의 땅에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이 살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또 그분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 또 어두운 시간을 지날 때 그분을 향해 부르짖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이 모든 고난과 고통에 하나님께 아뢰고 해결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자를 하나님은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이 시인은 이 고난으로부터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난 중에 감사했습니다.
고난과 어려움 중에 있으십니까? 찬양하십시다. 억울함과 분노로 힘드십니까? 감사하십시다. 인생 최고의 선택, 바로 기도와 찬양과 감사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최후 승리의 길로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시편, 이 다윗의 이 시 중에서 시편 31편 말씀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말씀의 내용도 오늘 말씀과 동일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니 주님 나를 주의 의로 건져 주십시오. 내 반석과 내 산성이십니다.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내 영혼을 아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세우셨습니다. 주님, 내 시대가 주님의 손에 있으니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부터 건져 주십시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고백을 다윗은 고백했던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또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그 끊임없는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 감사와 이 찬양이 끊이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기뻐함으로 주님께 감사함으로 우리의 모든 고통과 이 아픔의 삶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 앞에 의지하며 맡깁니다. 주님, 우리의 길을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